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우리 그룹이 음식 요리를 보여드리는 기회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네, 우리는 요리를 잘 못하지만 잘 먹는 편입니다. 우리가 요리를 잘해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우선 우리 팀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소말리입니다.
저는 쓰러아렘입니다.
저는 넝쩬입니다.
네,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우리가 요리할 음식으로 뛰어 들어가겠습니다. 그 음식은 솜라고입니다. 네, 먼저 우리는 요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은 이 음식을 선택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동영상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네.
지금은 제가 요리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재료는 주시겠습니다. 야채가 호박, 파파야, ស្លឹកបាស ស្លឹកផ្ទី 마늘, ប្រហុក 엉거링 엉거링가 쌀을 부치한 후에 섞어요. គ្រឿងបុក 미원, 조미유, 액젓, 소금, 설탕. 첫 번째, 돼지고기와 선새를 써세요. 두 번째, 길콩, 파파야, 호박을 써세요. 또 다음에 ស្លឹកបាស와ស្លឹកផ្ទី를 찍어요. 세 번째, 판에 식용유를 넣고 돼지고기, 선생, គ្រឿងបុក ប្រហុក 설탕, 소금, 조미유, 미원, 액젓을 볶으세요.
네 번째, 20분쯤 구른 다음에 호박, 파파야와 길콩 넣어요.
다섯 번째,ស្លឹកបាវ៉ាស្លឹកទីឬ 넣고 다음에 엉콜링를 넣어요. 따따 다 했어요.
여러분, សម្លកកូ는 만든 방법은 본 다음에 제가សម្លកកូ에 대해 좋은 점은 알려주시겠습니다.សម្លកកូ는 야채가 다양해서 건강을 위해 좋은 음식이에요.
នាទីទី 1.1
그리고 이 음식도 유명한 음식이에요. 여러분은 한번សម្លកកូ는 먹어보세요. 마지막은 재미있게 잘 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